자, 순시각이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아침에 양쪽 장이 상승을 줬다가 오히려 지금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얘가 저희는 오늘 얘들이 아침에 올라갈 때 아침에 쭉 매도를, 오늘도 한 열 개 정도를 쉽게 한 매도를 때렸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소위 팔음도 법칙. 얘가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얘가 칠 일간 올라갔죠. 근데 아침에 또 올라갔어요. 얘가 올라가면 팔음도. 팔음도라고 그래요. 십 일 중에서 주가가 상승한 일수가 팔 일 이상 올라가면 팔음도. 제가 하나 놀란 건 우리 팔로우 어르신은 이 팔음도 법칙을 어떻게 아셨는지, 지난번에 팔음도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바로 저걸 팔음도 법칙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얘가 팔음도 법칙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올라갈 때 매도, 그 다음에 얘는 애당초 위로 올라갈 때는 또다시 이천오백팔십 근처였죠. 의미선 기법이라고 그러죠. 음. 의미선 기법 때문에. 그럼 얘가 이제 끝났느냐? 아니요. 끝난 건 아닙니다. 다만 올라갈 때 매도였지 얘가 끝난 건 아니에요. 음. 마감 신호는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얘가 오일선 받을 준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딴 걸 볼까요? 얘는 삼십에 이십이 쌍봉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죠? 다만 팔음도 법칙과 앞에는 고점이 있기 때문에 매도를 때린 겁니다. 얘 내려가도 또다시 올라갈 군형이 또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오늘 팔음도 법칙. 그 다음에 얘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얘가 주가 올라갈 때, 왜냐면 이게 재료의 노출, 엔비디아가, 음, 얘가 지금 미 선물이 올라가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께 미국 주식 얘기할 때 가장 대표적인 주도주 그러면 엔비디아 많이 얘기하죠. 여기 뒷구턴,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내려갈 때 없는 분도 여기도 매수. 이게 외봉이면 매수, 외봉이면 매수, 뒷구턴. 음. 근데 이게 재료가 이렇게 노출될 때는 미리, 미리 재, 재료가 노출될 때는 뒤에 가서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침서부터 저는 오늘도 한 열 개 정도를 쭉 갖고 있는 종목을 아침부터 쭉 매도를 때리라고 한 겁니다. 음. 왜냐면 지수의 위치가 약간 위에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저층 아파트에 있는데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게 N자가 아닌 상태 속에서, 파동이 아닌 상태 속에서 제꼈다 가는 위치이기 때문에 위에서 매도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목군을 보면은 내가 올라갈 때는 매도, 아침에 조르륵 매도. 예, 이건 더블 공략, 이건 더블 공략주라고 그래요. 종가 공략주. 아침에 조르륵 매도. 예를 보면 아침에 애들은 웬만한 것이 다 삼 퍼센트대 이상 상승이었고요. 아비코전자는 플러스 한 육 퍼센트대 상승이에요.
근데 얘는 매일매일 얘는 워렌 버핏 레코드가 연간 이십사 퍼센트, 월간 이 퍼센트거든요. 얘는 월간 십 퍼센트 중심으로 한 매매 전략에서 올라갈 때 아침에 쭉 매도. 아침에 더군다나 예시를 아침에 플러스 일에다가 걸어놓으면 쫙 나갑니다. 그러니까 쫙 아침에 올라갈 때 매도 쪽에다가 무게 중심을 둘라, 두라고 얘기했던 분들이 여기 있었다라는 거예요. 얘가. 그저 나머지 분들은 얘가 오늘 조정받을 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 이렇게 마이너스 막 십 퍼센트 이런 건 손대면 안 돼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 들어온 종목군단들은 매수 플레이가 가능하다 해서 요 명단들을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요 명단도 보여드리죠. 오늘 미래 반도체, 아유, 아침에 뿡 하고 떴어요. 한미 반도체, 아, 오늘 강했죠. 요건 국고초 종목이었죠. 그죠? 오늘 국고초 종목이었죠. 하지만 오늘은 아침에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저희도 갖고 있었던 건데, 예, 국고초 종목이었던 얘도 아침에는 올라갈 때는 일부는 매도 쪽에다가 비중을 뒀던 부분들이 여기 있었습니다. 음, 다 강했죠. 아비코전자도 아침에 붕 육 퍼센트. 그죠? 웬만한 게 다 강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와, 얘들도, 얘들도 내려갈 때마다 매수가 괜찮다고 했죠. 아침에 부흥하고 주가가 위로 갔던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종목군들도 골고루 위로 올라갔어요. 아이에스씨 지금도 한 팔 퍼센트 올라가고 있죠. 가온칩스 뭐 이런 것들 강하게 위로 올라갔습니다. 조정받던 대덕전자 다 올라갔습니다. 이 종목군 제가 월요일부터 명단을 공개했던 거죠. 이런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조정받았을 때 베트했던 분들은 여유롭게 웃고 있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죠? 여기에도 역시 이렇게 종목군들. 그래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서는 베팅자로 괜찮다. 다만 얘는 지수상 현재 주가가 위에 지수상 팔음도 구간에 있고 얘가 중방에서 직전 고점 됐기 때문에 얘는 계속해 흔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얘는 오바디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얘는 여전히 저점에서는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알람 누르신 다음에요. 열심히 알아가면서 매매하십시오. 감사합니다.